거래소의 환급 요청 급증 극단적 선택 고민글 속출 사회적 문제와 우려 고조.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가 폭락한 17일 서울 여의도의 한 가상화폐 거래소에서 한 시민이 시세 그래프를 보고 있다. 2018 17 정연우 기자 투가드솔 고 케이아 최근 가상화폐 가격이 급등락을 거듭하며 투자자들이 극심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다. 가상화폐 온라인 게시판 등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고민하는 글이 올라오는 등 사회적 문제로 번질 우려도 제기된다. 일생명 존중 및 자살 예방 활동을 하고 있는 한국생명의 전화에 따르면 최근 가상화폐 투자와 관련해 투자자의 상담 전화가 접수됐다. 한국생명의 전화 관계자는 최근 가상화폐 관련 전화가 걸려와 상담이 이루어졌다고 밝혔다. 이달 초까지만 해도 무서운 기세로 오르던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가 우리 정부와 중국 등 세계 각국의 규제 압박이 이어지면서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다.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에 따르면 이날 오전 7시 30분쯤 비트코인 가격은 코인당 1,200만 원대로 떨어졌다. 전날 1,800만 원대에 거래되던 것과 비교하면 하루 만에 가량 폭락했다. 코인당 2,900만 원에 근접했던 지난 6일과 비교하면 열흘 새 절반 이하로 떨어진 것이다. 지난해 가상화폐 거래를 시작한 30대 직장인 A씨는 최근 며칠이 꿈같이 느껴진다. 1억 원까지 불어났던 수익금이 며칠 사이 사라진 것은 물론 투자 원금에서도 수천만 원의 손실을 입고 패닉 상태에 빠졌다. A씨는 지금 팔아버리면 손실이 현실화되는 것 같아 손을 떼지 못하겠다며 한숨을 내쉬었다. 가상화폐 거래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는 적게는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억 단위까지 투자 손실을 봤다는 계좌 인증이 줄을 잇고 있다. 일부 이용자들은 밥상을 뒤엎고 컴퓨터 모니터를 부수, 사진 등을 함께 올리며 분노를 표출하기도 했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하는 검색어가 몇 시간 동안 1위에 오르는 등 투자자들의 불안을 자극하기도 했다. 서울대 학생들만 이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 스누라이프에도 가상화폐 9개월, 한강에 갑니다 등 대학생들 사이에서도 가상화폐 투자 손실을 호소하는 일이 늘고 있다. 가상화폐 시장에서 빠져나오려는 사람들의 환급 요청도 급증하고 있다. 국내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에서는 환급 지연 사태가 빚어지면서 투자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다. 이동귀 연세대 심리학과 교수는 투자자들이 예측하지 못한 수준의 폭락을 경험하면서 정신적 충격이 커지고 있다며 손해를 한꺼번에 만회하겠다는 극단적인 생각을 갖기보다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손실을 감내할 수 있는 범위에서 투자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말했다. 이정수 기자 틴틴솔 고.